오늘 우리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를 통해 그 마음을 표현해 주시고 이 은혜로운 이야기를 공유하여 더 많은 이들에게 빛을 전해 주십시오. 구독은 우리가 함께 이 믿음의 여정을 계속 걸어가겠다는 소중한 약속입니다. 이 채널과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의 선하심을 온전히 믿지 못할 때가 있을까요? 아마도 그것은 우리가 무엇을 모르고 있는지조차 모르기 때문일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모든 순간들을 볼 수 있다면 인생의 길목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어떻게 우리를 붙잡고 지켜주셨는지 수없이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지나온 삶을 돌아보며 보이지 않았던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를 얼마나 많이 구해내셨는지 깨닫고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거룩하라고 말합니다. 그 말씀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매일 도전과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그럴 때마다 매일 아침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제 앞에 놓인 선택의 순간에 부디 거룩한 길, 올바른 길을 택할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소서. 오늘날 사회과학자들은 인간의 선함을 새롭게 정의하기 위해 분주합니다. 전통적인 가치관에서 벗어나려 애쓰지만 그들 역시 어떤 보편적인 기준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한 기사에서는 당신은 선한 사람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며 도덕 전문가들의 견해를 소개했습니다. 과연 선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회 심리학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조차도 중요한 가치에 대해서는 의견이 일치한다고 말합니다. 친절하고 공평하며 정의로운 것은 선이고 속이고 살인하고 훔치는 것은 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 증거들은 우리 모두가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는 선천적인 도덕성과 공정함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말합니다. 모든 가치가 상대적이라고 말하는 이 시대에 참으로 흥미로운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종교가 없는 사람들조차도 이 우주 어딘가에는 분명한 도덕적 기준이 존재하며 선과 악은 객관적인 실체라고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끊임없이 변하는 세상 속에서도 우리는 더 나은 사람, 선한 사람이 되기를 갈망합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간의 새해 결심에 대한 여론조사를 보면 더 나은 사람 되기가 체중 감량이라는 오랜 목표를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살을 빼는 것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하는 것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선함이란 세상의 작가들이 표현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깊고 위대한 개념입니다. 선함은 하나님 바로 그분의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이라는 관점에서 선함을 바라보기 전까지는 그 진짜 의미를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처음 가르치는 기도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우리에게 주신 음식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이 기도를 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말의 의미를 얼마나 깊이 생각할까요? 성경은 이 진리를 거듭해서 선포합니다. 제게 주어진 시간 전체를 할애해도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 증언하는 성경 구절들을 다 인용하지 못할 것입니다. 출애굽기 서른네 장 육 절은 말씀합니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역대상 열여섯 장 삼십사 절은 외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서른네 편 팔 절은 우리를 초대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제가 하나님은 선하시다라고 말할 때 그것은 그분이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다는 의미입니다. 그분의 완전하심과 탁월하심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 단어를 깊이 묵상할수록 하나의 중심 개념이 제 마음에 떠올랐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이 그분의 너그러우심, 즉 아낌없이 베푸시는 성품을 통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그 이상을 포함하겠지만 우리를 향한 그분의 무한히 너그러운 태도를 빼놓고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분의 선하심은 우리 삶에 어떻게 나타날까요? 첫째로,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공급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는 방식을 통해 그분의 너그러운 선하심을 경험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신하였도다. 오늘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그 불확실한 안개 너머에는 변치 않는 진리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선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한 우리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지 않는 진정한 필요에 결코 직면하지 않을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에게 폐를 주신 분은 공기를 창조하셨고, 이를 주신 분은 음식과 물을 공급하십니다. 당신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신 분은 우리에게 교제할 이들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눈을 주신 분은 경이로운 장관을 펼쳐 보이셨고, 영원한 영혼을 주신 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천국으로 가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의 필요가 무엇이든 하나님의 선하심이 그 해답을 주십니다. 시편 서른세 편 오 절의 말씀처럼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아멘. 둘째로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인내하십니다. 우리는 우리를 향한 그분의 놀라운 인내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너그러우심을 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인내는 종종 그분의 선하심과 연결됩니다. 시편 백 편 사 절과 오 절은 말합니다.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하나님의 자비는 결코 마르지 않습니다. 그분은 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축복은 은혜와 자비라는 두 가지 이름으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은혜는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는 좋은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고, 자비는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나쁜 것을 거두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우시고 또한 자비로우시다는 사실에 기쁨의 아멘으로 화답하시겠습니까? 그분의 인내와 자비는 결코 끝나지 않으며 모든 세대에 걸쳐 이어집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고 견디시는지 저는 때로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혹시 이런 기도를 드려본 적 없으신가요? 주님, 또 저입니다. 그리고 또 똑같은 문제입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래, 어디 한번 들어보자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수억만 번이나 하지 말라고 말한 일을 계속해서 저지르는 자녀가 다가올 때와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 삶과 주변 사람들의 삶에 비참함보다는 선함이 더 많지 않습니까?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는 깊은 고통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는 대부분의 곳에서 내 삶은 불행보다 선함으로 더 가득 차 있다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부정적인 것에 집착하고 긍정적인 것을 잊어버리는 것은 참으로 흥미롭습니다. 저 역시 목회 초기에 저를 비난하는 단 한 사람에게 온 신경을 집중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강단에 서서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보다 먼저 그 사람이 왔는지를 찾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제 책상 위에 놓인 교인들의 사진이 담긴 책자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저는 단 한 명의 비판자에 집착하느라 저를 지지하고 함께하는 수많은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겐 선택권이 있습니다. 우리를 축복하시는 수많은 이들로 인해 기뻐하거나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단 한 사람에게 집중하며 괴로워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 서로의 비참함을 나누며 불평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즉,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벽을 기대하지 않으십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그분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도 선을 베푸십니다. 그분을 경외하지 않는 자, 심지어 저주하는 자들에게도 선하십니다. 신학에서는 이를 일반 은총이라 부릅니다. 구원받은 자와 그렇지 않은 자, 선한 자와 악한 자, 의인과 불의한 자 모두에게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해는 악인과 선인에게 똑같이 떠오르고 비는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차별 없이 내립니다. 우리 중 그 누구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우리 모두를 그분의 선하심으로 압도하십니다. 셋째로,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우리를 돌보시는 모습에서 드러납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지 못한다면 그것은 당신이 무엇을 모르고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신이 알지 못하는 것을 알게 된다면 하나님의 선하심이 얼마나 많이 당신의 삶에 개입하여 당신을 지켜주셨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서야 비로소 그 모든 순간들을 깨닫고 그분의 선하심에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넷째로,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십 절은 기도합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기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우리 삶을 향한 그분의 인도하심을 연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이에 대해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때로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금지 조항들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 오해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는 어떤 규칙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가르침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충돌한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선택하신 길과 그분이 제공하시는 지침 속에서 그분의 선하심은 항상 증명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여기에는 두 개의 문, 두 개의 길, 두 그룹의 사람, 그리고 두 개의 목적지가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아무런 가르침 없이 이 갈림길에 서 있다면 어느 길을 택하겠습니까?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가는 넓은 길을 보며 이 길이 옳은 길이겠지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 길이 멸망으로 이끈다고 분명히 경고합니다. 오직 좁은 문, 힘든 길, 소수의 무리만이 영원한 생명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선택하신 길입니다. 당신이 오늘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선하심과 은혜로 당신을 그 길 위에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위해 이 길을 선택했다. 좁은 문, 힘든 길, 적은 동행자들이지만 그 길의 끝에는 영원한 생명과 평화가 있단다. 넓은 길은 어떤 도덕적 지침에도 얽매이지 않는 삶의 방식입니다. 영적인 신호등이나 윤리적인 속도 제한이 없습니다. 쾌락을 맛보고 원하는 대로 살며 기분 좋은 일을 좇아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길을 가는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서 점차 쓰라림과 환멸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성공과 명예의 정점에 섰던 유명인들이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는 비극적인 소식을 종종 듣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과 내면의 고통, 대중 앞에서의 당당함과 보이지 않는 아픔 사이의 괴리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사건들입니다. 넓은 길은 평탄해 보이지만 결국은 공허함으로 끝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오직 당신만으로 만족하도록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반면 좁은 길은 때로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길 위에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서 나를 아신다는 깊은 확신이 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든 하나님이 거기 계시고 하나님은 선하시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좁은 길을 걷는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그들의 관계는 깊어지며 늙어서도 여전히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선택하신 길이 최선의 길임을 삶 자체가 증명해 줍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또 다른 중요한 속성인 거룩하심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천사들은 보좌 주위에서 사랑, 사랑, 사랑이라고 노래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전지, 전지, 전지라고 외치지도 않습니다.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찬양은 능력, 능력, 능력도 아닙니다. 하늘의 군대가 외치는 소리는 바로 거룩, 거룩, 거룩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다른 어떤 이름보다 거룩하다고 불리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거룩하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두 가지 뚜렷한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그분의 구별되심입니다. 하나님은 다른 모든 것, 모든 존재와 분리되어 계십니다. 그분은 온 우주에서 유일하게 창조되지 않은 분이며 바로 창조주이십니다. 그분은 피조물과 분리되어 그 위에 계십니다. 그분과 비교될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그분의 죄 없으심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은 절대적인 순결을 의미합니다. 요한일서 한 장 오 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성경에는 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의 뒷모습을 잠시 보았을 뿐인데도 산에서 내려왔을 때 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서 사람들이 가까이 오기를 두려워했습니다.
욥은 의롭고 부유한 사람이었지만 극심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선지자 이사야는 성전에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신 주님을 뵈었습니다. 스랍들이 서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라고 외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 광경 앞에서 이사야는 부르짖었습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정오의 해보다 더 밝은 하늘의 빛을 보았습니다. 그는 땅에 엎드러졌고 그 거룩한 빛 앞에서 눈이 멀었습니다. 그 경험을 통해 사울은 사도 바울로 변화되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하늘에 계신 주님을 보았습니다. 그의 머리는 눈처럼 희고 눈은 불꽃 같았으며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았습니다. 그의 입에서는 좌우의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았습니다. 요한은 고백합니다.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만약 우리도 이들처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직접 마주한다면 우리 역시 똑같이 반응할 것입니다. 손으로 입을 가리고 얼굴을 땅에 대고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라고 외칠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볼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실체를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거룩하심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보게 됩니다. 모든 도덕의 기준은 하나님의 절대적으로 완벽하고 흠없는 거룩함입니다. 그리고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어떤 것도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야만 했던 이유입니다. 우리는 결코 스스로 거룩해질 수 없기에 하나님의 아들의 거룩함을 덧입어야만 합니다. 둘째, 우리는 십자가의 의미를 새롭게 깨닫게 됩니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온 세상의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는 아들 안에 있는 온 인류의 죄악을 보실 수 없어 얼굴을 돌리셔야 했습니다. 그 순간 예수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보여주는 가장 극적인 그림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거룩함으로 의의 옷을 지으시고 그분을 믿는 모든 이에게 그 옷을 입혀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입은 예수님의 거룩한 옷을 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것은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유일한 통로가 됩니다. 셋째, 우리는 그분의 아름다우심을 경배하게 됩니다. 성경에 따르면 하나님의 거룩함은 아름답습니다. 우리는 그 거룩함의 아름다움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우리의 예배는 무대 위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한 것이어야 합니다. 넷째, 우리는 삶에서 거룩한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우리는 하나님처럼 완벽하게 거룩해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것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매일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올바른 선택, 즉 거룩한 선택이 있고 편안하지만 그릇된 선택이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선택을 할 때 그 선택은 또 다른 거룩한 선택을 낳습니다. 반대로 이기적인 선택을 할 때 그 선택 또한 그와 비슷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세상의 논리와 실용주의에 빠지지 않고 거룩한 길, 올바른 길을 선택하게 하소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는 가장 빛나는 소망, 즉 완전해질 그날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언젠가 그리스도인인 우리 모두가 하나님처럼 거룩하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요한일서는 이렇게 약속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그날이 오면 우리도 천사들과 함께 외칠 것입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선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각자의 좁은 길 위에서 그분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속에 날마다 힘을 얻으